반갑습니다. 여수입니다. 오늘은 그 약계에 대해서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계라는 말은 그 약을 통한 경계, 약이 주는 경계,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산당공은 약계에서 세 가지 경계에 대해서 얘기를, 경계는 그 조심해야 되는 걸 얘기하는 거죠. 대개 성리학자들은 나라를 사람 몸에 비유를 해서 의견을 펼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산당공 역시 그 국가 경영을 사람 몸에다가 비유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병든 사람이 입에 쓴 약을 먹어야 되는 그 괴로움, 그래서 약 먹는 게 괴롭다고 약을 멀리 하다가 결국은 목숨을 잃는 것을 빗대 가지고 당장 고통스럽다 해서 개혁을 하지 않고 방치를 하면은 나라가 망할 수도 있다, 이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혁에는 반드시 고통이 따른다. 근데 그 고통을 감내해야만 나라가 바로 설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산당공이 사실 몸이 허약해서 그 병을 몸에 달고 살았어요. 그리고 일찍 돌아가셨고 <laughs> 자기가 몸이 허약해가지고 그 약을 많이 먹었던 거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네요. 약계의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병이 든 사람이 평소에 그 좋은 의사를 만나지 못하는 것을 한탄을 하다가, 그러다가도 의사를 만나면은 의사를 꺼리고 안 만날라 그러고 뭐 의사 말을 안 듣는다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러는가 까닭을 물었더니 독한 약을 먹는 게 두려워서 그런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렇다면 평소에 왜 좋은 의사를 만나지 못하는 것을 한탄했느냐 하고 물으니까 몸이 아파서 그랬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이 들어서 몸이 아픈 것만 알고 그보다 더 아픈 죽음의 고통에 대해서는 그 환자가 알지 못한다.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도 이거를 경계로 삼기에 충분하다. 어느 한 가지 기운이라도 조화롭지 못하면 온갖 질병이 바로 생겨나게 된다. 임금이 당장 편한 것에 젖어가지고 쓴 약을 싫어하고 병을 키우면은 결국 나라가 잘못된다.
몸에는 병이 없다 하더라도 마음이 안정을 얻지를 못한다면은 몸에 병이 있는 것보다 더 큰 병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니까 실제 그 몸, 육신에 있는 병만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병도 아주 큰 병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사람들은 그 마음의 병은 병이 아닌 걸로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것이다. 나는 그 병을 지니고 있는 사람으로부터 이 세 가지 경계를 깨닫게 되었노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세 가지 경계라는 게 뭐냐면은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을 해야 되고, 질병이 나타나면 초기에 치료를 해야 되고, 또 몸에 걸린 병뿐만 아니라 마음에 걸린 병도 잘 다스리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내용 중에 발췌를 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산당집에 수록되어 있는 약계에 적혀있기를 몸속 내장 깊은 곳에 병이 든 사람이 있었는데 평소에는 훌륭한 의사를 만나지 못하는 것이 한스럽다고 입버릇처럼 말하다가도 막상 의사를 만나게 되면 그때마다 번번이 자기 병의 증세를 숨기면서 의사를 피하고 만나기를 꺼려하였다. 왜 의사를 피하는지 까닭을 물었더니
독한 약을 먹는 것이 두려워서.
라고 대답하였다. 그렇다면 평소에는 왜 좋은 의사를 만나지 못한 것을 한탄하였느냐고 다시 물으니
아파서.
라고 대답하였다.
모든 일에는 현실하고 이상은 차이가 있죠. 즉 이상적인 삶을 바라지만 현실하고 동떨어진 경우가 많아요. 병이 든 사람은 좋은 의사를 만나 빨리 치료를 해야 하는 게 이상이에요. 누구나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치료에는 고통이 수반되는 거예요. 즉 국가가 개혁을 통해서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건 이상이에요. 근데 개혁을 하려고 하면 반드시 고통이 수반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희생자가 나오지 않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렇다 해서 개혁을 하지 않아서는 안 되는 거죠. 환자가 환부를 도려내지 않으면 낫지 못하는 것처럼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만일에 어느 한 가지 기운이라도 조화롭지 못하다면 온갖 질병이 바로 생겨나게 되는 것인데, 그 병이 생겨나게 되는 원인을 살펴서 치료를 하고 약을 쓰는 사람이 간관들이다. 그런데 병이 든 임금이 약이 입에 쓰다하여 피하다가 결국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는 것이니 어찌 경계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신하가 간언을 하는 것은 임금 입장에서는 쓴소리예요. 그렇지만 간언을 들음으로 인해서 나라가 건전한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는 거죠. 간은 임금 입장에서 쓴소리를 해서 듣기를 거부하면은 나라에 병이 들게 되고, 그 병이 생기기 전에 건강을 챙겨야 되고, 병이 생기면 초기에 빨리 치료를 해야 되고, 또 몸에 있는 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병도 다스려야 하는 거죠. 나라도 마찬가지다. 이런 얘기예요. 대체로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에는 그 잡설 중에서 첫 번째 얘기로 화씨병리 얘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